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정통 다가구 주택입니다. 정통 다가구 주택이면서도 무서운 수익률을 찍는 물건이고요. 주인 세대까지 전체 임대 시에는 어, 다가구 주택이 아닌 수익형 다중주택에서나 가능할 수 있는 수익률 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위치는 청주의 원도심, 상당구 청주시청 신청사 인근의 영동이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초, 중, 고 모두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학군 역시 훌륭한 물건입니다. 다음은 매매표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소재지는 상당구 영동에 위치하고요. 대지 면적 백사십 평이고 연면적 이백십사 평에 서비스 면적까지 더하면 실제 이백육십 평 이상의 면적이 제공됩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건물 내 주차 열두 대가 가능합니다. 승강기 설치가 되어 있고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임대 구성은 이렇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한 호실이 있고 현재 카페로 운영 중입니다. 원룸 네 개와 투베이스 열 개, 투룸 한 개, 그리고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대 내역은 어제 막 전달받은 최신 내역입니다. 원룸이 평균 오십만 원, 투베이스가 평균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에 임대되어 있고요. 전세 호실이 두 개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 월차임은 구백팔만 원 발생 중이고요. 총 보증금 삼억 팔천만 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융자가 십억 설정되어 있고요. 융자 금액 전액 승계를 하고 실거주 하실 경우 실인수금은 약 십억 원 정도 되겠습니다. 설정되어 있는 매매 금액은 이십사억이고 여기서도 약 이억 정도 어, 혹은 그 이상의 파격적인 조율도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 전세 임대를 하실 경우 실투자금은 칠억대, 조율 들어가면 그 이하도 가능하고요. 주인 세대 월세 임대를 하실 경우 총 월차임이 천만 원 이상 가능하게 됩니다. 향후 모든 호실을 월세로 전환하게 되면 천이백만 원 이상의 수입도 가능합니다. 매매가 조율 및 세부적인 조건은 물건이 마음에 드셨을 때 적극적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주성초등학교, 청주중학교, 청주공업고등학교, 그리고 이십팔 년 준공 예정인 청주시청 신청사, 어, 그 사이에 물건지가 위치합니다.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무심천이 흐르고 있어서 가벼운 산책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서쪽으로 힐스테이트 어울림 대단지 아파트가 착공 중에 있고 이곳을 중심으로 사직 일 구역, 사 구역 등의, 어, 약 일만 이천 세대 규모의 재개발 예정이 있습니다. 남쪽 방향으로 있는 성안길과 중앙공원의 문화거리는 여전히 많은 인파가 활보 중에 있고요. 그곳에도 약 사천 세대 규모의 재개발이 이루어집니다. 도청과 시청, 신청사가 곧 들어서게 되고 도로 확장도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인근의 상당공원 쪽에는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지하철 혹은 씨티엑스 같은 시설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원도심 살리기로 인해서 많은 작업들이 행해지고 있으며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 탈바꿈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해당 매물에도 많은 수요 인원들이 생겨날 것이고요. 수익 상승과 시세 차익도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 주인 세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넓은 전실의 모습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암산이 보이는 동쪽 방향으로 아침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각 실마다 붙박이장 등의 수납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시설도 모든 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준공된 지 이 년이 약간 넘어갔고 공실로 유지를 하셔서 주인 세대는 하자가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사 층에는 주인 세대 외에도 원룸 호실과 투룸 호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구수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수익률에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자, 주인 세대까지 보셨고요. 내려가면서 내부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은 투베이스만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호실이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현재 공실 없이 만실인 관계로 사진으로 잠시 보겠습니다. 인덕션, 전자레인지, 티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는 호실과 마찬가지로 다른 호실들도 모두 넓게 되어 있고 어, 붙박이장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공실 회전율이 짧지가 않습니다. 모두 장기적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 층에는 원룸 세 개 호실과 투베이스 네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실은 없고요. 건물 전체적으로 주인세대 제외하고는 모든 호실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일 층 주차장 부분입니다. 주차 차단기 설치로 쾌적하게 관리 중이고요. 총 열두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외부는 베이지색 계열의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준공된 지 이 년이 넘었지만 변색이나 오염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수익률 좋은 다가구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최초에 내놓으셨던 금액보다 현저히 저렴한 금액으로 급매로 진행하는 물건이다 보니 여러분들의 관심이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매가 조율도 이야기된 바로는 파격적으로 조율이 될 것이고요. 입지나 건물 상태 등 빠지는 것 없는 오늘 물건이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물건 소개 마치겠습니다.